이런 거 있는 사람 없지 싶은데.
안녕하세요, 트롯클릭입니다.
이거 뭔지 알아요?
김용빈의 What's in my bag 영상 기억나시나요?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 없을걸?
평소 가방에 무엇을 넣어 다니는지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정확한 제품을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직접 검색하여 정리해 왔습니다. 혹시 제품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laughs> 진짜 좀 유별나다 할 수 있는데 연예인 어, 빨대랑 뚜껑이에요.
첫 번째 제품입니다. 일반 일회용 물병에 사용할 수 있는 빨대와 뚜껑입니다. 화장을 자주 하는 연예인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는 뚜껑에 빨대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어린 아이들에게도 사용하기 편하답니다.
이런 거 있는 사람 없지 싶은데? <laughs> 이거 뭔지 알아요? <laughs> 구두 주걱.
두 번째 제품은 구두주걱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구두주걱인데요. 대신 미니 사이즈여서 평소 공연을 많이 다니다 보니 정장과 구두를 자주 신는 용빈님에겐 엄청 필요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었던 것 같아요. 화장품보다. <laughs> 왜냐하면 짜라란. 빨리 그냥 내가 빨리 빨리 이렇게.
세 번째 제품은 먼지를 잡아주는 돌돌이입니다. 평소 정장을 많이 입고 다니는 용빈님. 정장은 보통 어두운 계열을 많이 입다 보니 먼지가 눈에 잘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용빈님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속눈썹이 너무 길고 숱이 많아가지고
네 번째 제품은 속눈썹 뷰러입니다. 평소 속눈썹이 웬만한 여자들보다도 길다는 용빈님. 영상에서만 봐도 눈썹이 정말 길어 보이는데요. 길이가 긴 경우엔 눈썹이 눈을 찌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뷰러를 꼭 해준다고 합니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있고 섀도우 막 이런 거 다 있고.
다섯 번째 제품은 디올 섀도우입니다. 디올 섀도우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용빈님 또한 스스로 화장을 하거나 고쳐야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좋은 섀도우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섀도우 색은 육백사십구 누드 드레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들고 다니는 게 립이 이만큼 들고 다녀요. 이거를 다 발라요.
여섯 번째 제품은 디올 립글로즈 핑크입니다. 이것 또한 유명한 제품인데요. 립밤 같은 느낌으로 색이 강하게 나지 않아서 바르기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입니다. 용빈님이 무대 화장을 할 때 입술이 너무 마르지 않게 보이기 위함인 것 같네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그냥 살짝만 톡톡해서 그냥 휴지로 닦아요. 이거는 그 용도예요.
일곱 번째 제품은 샤넬 루즈 미셸입니다. 너무 쨍하지 않으면서 입술에 생기를 불어넣는 색인데요. 평소 톡톡톡 바르고 휴지로 아주 살짝 닦아내고 사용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디올 립글로즈와 함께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치약, 칫솔,
여덟 번째 제품은 스마이즈 그래핀모 칫솔입니다. 양치할 때 칫솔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나 지방 행사를 다니는 용빈님에게는 가방에 칫솔은 필수이겠죠. 색깔도 예쁘고 부드럽고 깨끗하게 잘 닦인다고 합니다.
선풍기.
아홉 번째 제품은 다온몰 미니 손선풍기인데요. 이건 일반적인 손선풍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냉각 선풍기라 그냥 바람만 있는 게 아니고 에어컨 같은 바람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용빌님의 여름 행사의 경우엔 아마도 필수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야외 행사의 경우엔 정말 더울 텐데 이 제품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뭐 이거 콜라겐. 난 늙기 싫으니까
열 번째 제품은 포라이프 트랜스퍼 팩터 콜라겐입니다. 평소 피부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알려져 있는 용빈님. 콜라겐은 피부로 바른다고 흡수되지 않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직접 섭취하여 피부를 관리하는 용빈님인 것 같네요. 이렇게 용빈님이 평소 애용하는 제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열심히 행사를 다니고 있는 요즘은 어떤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또한 제품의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더보기란을 눌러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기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별을 붙여놓은 거예요.